안녕하세요. 라미의 동화구연 라미입니다. 오늘 만나볼 동화 속 주인공은 걱정 많고 겁 많은 생쥐예요. 이 생쥐는 걱정거리가 하나도 없을 때에도 걱정을 하느라 머릿속이 바쁘대요. 생쥐는 과연 걱정을 줄이고 용기를 낼 수 있을지 같이 읽어볼까요? 옛날에 걱정이란 걱정은 다 하는 생쥐 한 마리가 살고 있었어요. 생쥐는 걱정거리가 하나도 없을 때에도 걱정을 했지요. 생쥐는 잠을 잘 때도 걱정이 산더미 같았어요. 누군가 몰래 자기 집에 들어와 자기를 잡아먹을까봐 걱정이 됐거든요. 아무도 생쥐의 집에 들어오지 않는데도 말이에요. 생쥐는 숲에서 낯선 발자국만 보아도 무서운 동물이 자기를 쫓아오는 것 같아 덜컥 겁부터 났어요. 숲에는 늘 자기밖에 없는데도 말이에요. 어느 날 집에 앉아있던 생쥐는 조용한 숲을 뒤흔드는 커다란 소리를 들었어요. 들쥐가 이삿짐을 한가득 싣고 오는 소리였죠. 아, 안 돼. 저 들쥐는 왠지 위험해 보여. 어, 도대체 어떤 녀석이지? 생쥐는 걱정하고 또 걱정했어요. 그러다가 들쥐에 대해 알아보려고 책을 꺼냈어요. 그리고 열심히 들쥐에 대한 내용을 읽고 또 읽어보았어요. 들쥐들은 더러운 하수구에 살고 아무 것이나 먹어치운다. 또 온몸이 병균 투성이고 다른 동물에게 병을 퍼뜨린다. 어이, 무서워. 난 이제 어떡하면 좋아. 생쥐는 밤마다 끔찍한 꿈을 꾸었어요. 들쥐들에게 쫓기다가 막 잡히려고 할 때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나곤 했지요. 생쥐는 들쥐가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해야만 했어요. 생쥐는 걱정을 너무 많이 해서 병까지 났어요. 하지만 들쥐가 쳐들어올 것 같지는 않았어요. 대신 편지 넣는 구멍으로 편지 하나가 들어왔어요. 당신을 초대합니다. 오늘 저녁 여덟 시에 같이 차를 마시고 싶어요. 깜짝 선물도 있답니다. 당신의 이웃 들쥐가.
도대체 나한테 줄 깜짝 선물이라는 게 뭐지? 생쥐는 걱정이 됐지만 들쥐의 초대를 거절할 수 없었어요. 초대를 거절하면 들쥐는 화가 날 테고 화난 들쥐가 무슨 짓을 할지 모르잖아요. 하지만 뜻밖에도 들쥐는 아주 친절했어요. 게다가 생쥐가 와준 걸 매우 기뻐했지요. 알고 보니 오늘은 들쥐 생일이어서 아주 커다란 케이크도 구워 놓았지 뭐예요. 어, 저 케이크에 독을 넣었을지도 몰라. 어쩌지? 한참 뒤 들쥐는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. 생쥐도 즐거워져서 걱정하는 걸 까맣게 잊어버렸어요. 게다가 케이크도 거의 다 먹었지요. 생쥐는 집으로 돌아가면서 생각했어요. 어쩌면 저 들쥐는 내가 걱정했던 것만큼 나쁘지 않을지도 몰라.